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주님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우릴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릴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5절로 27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우리는 교회에서 형제님, 자매님 그리 서로를 부르고 대합니다. 사실 엄청 손발 오그라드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교회 외에서는 어디서 우리가 언제 뭐 형제님, 자매님 그렇게 부릅니까? 잘 쓰지 않는 호칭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정말 다소곳이 서로에게 막 축복송도 불러주며 형제님, 자매님 하지요. 그 안에 담겨있는 예의와 존중, 사랑과 친절과 섬김과 하나됨, 정말 여러 의미들 너무나 귀한 호칭이자 표현이라 믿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툭 까놓고 이야기해보자면 사실 우리가 형제냐고요? 우리가 자매냐고요?
저에게 있어 형제는 제 남매인 제 여동생 하나이거든요. 그런데 외국에서 사는 터라 정작 여동생은 몇 년에 걸쳐 한두 차례밖에 못 봅니다. 허나 형제님, 자매님하고 sweet하게 부르는 믿음의 동지들은 매우 자주 또 매주 봅니다. 그렇게 주 안에 한 가족이라 여깁니다. 철석같이 믿습니다. 서로를 알아가고 사랑하고 섬기죠. 베풀어줍니다. 맛있는 거 있으면 또 생각도 나고요. 나눠 먹기도 하고요. 뭐도 또 사주고 싶고요. 같이 웃고 같이 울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의 몸, 교회라 하지요. 그래서 교회 패밀리, 교회 fam이라고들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교회가 대형화 기업화되면서 많이 사라져버렸지만 예전에는 정말 같이 밥도 많이 지어 먹고 아이들도 같이 돌봐주고 같이 키우고 경조사도 함께하고 정말 교회 식구들이 가족보다 더 가족 같았잖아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사람들이 진짜 패밀리가 되더라고요. 이게 어찌 가능할까요? 응답하라 1988 시대에 그 잔뜩 배어진 사람 냄새 온정처럼 뭐 정이 많아서 그리 된 걸까요? 아니요. 세상에서는 물과 기름 같은 분들이 서로 사랑한다며 부둥켜 안고 두 손 뻗어 축복송 불러주고 그러는 것, 세상 사람들이 도저히 볼 때 이해가 안 되는 것, 납득이 불가한 요상한 일, 용서, 관용, 이해, 사랑이 성도들 안에 가득 일어나는 이것이 바로 주 안의 패밀리, 십자가 때문에 가능해진 진짜 패밀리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십자가 예수 피 때문에 우리는 패밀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리에게 주신 엄청나게 귀한 은혜 중에 하나가 바로 십자가로 말미암아 탄생하게 된 십자가 패밀리, 찐 패밀리임을 믿습니다. 그것도 그냥 이웃사촌처럼 옆집과 친하게 지내는 그런 사이, 그런 어떤 크루, 그런 패밀리가 아니라 피를 나눈 친형제보다도 더 진한 십자가 예수 피를 나눈 형제, 자매, 찐 패밀리. 그것이 교회요, 성도요, 우리인 것입니다. 자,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이 이루신 일을 한번 간략히 좀 상고해 보고 싶어요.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이 어머니 마리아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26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여기서 여자는 귀네라는 원어가 사용됐습니다. 부인, 여사님이란 뜻입니다. 아니, 어머님한테 갑자기 여사님, 이 무슨 말씀 하시는 걸까요? 신약학자 레이먼드 브라운이라는 사람은 이런 해석을 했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 구절이야말로 예수님의 모든 사역 가운데 절정이다 라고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범죄한 최초의 아담과 하와 인간에게 그리고 사탄 마귀에게 처음으로 외치신 복음 언약이 있습니다. 원시복음이라고 하죠. 창세기 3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 가운데 아들이 태어나 그 아들이 뱀, 사탄을 상징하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함으로 당신의 언약 백성을 구원해낼 것임을, 그 복음을 우리 하나님은 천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구약 내내 계속 점증시키셨죠. 이 창세기 3장 15절은 본래 히브리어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히브리어가 후에 헬라어로 번역되었을 때 여자의 후손, 이 여자를 귀네라고 번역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오늘 본문 십자가상에서 외치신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여자여 귀네와 창세기 원시복음의 여자, 여자의 후손할 때 귀네, 이 같은 단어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리 외치신 겁니다. 내가 바로 창세기 3장 15절 그 원시복음에서 선포되었던 바로 그 여인의 후손, 내가 바로 그이니라. 난 누구의 아들이 아닌 구약의 하나님의 언약, 그 복음을 성취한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진리를 선포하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주 안에 찐 패밀리가 되었냐고요? 창세부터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예수로 성취하신 복음으로 가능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실 10달 배 아파서 낳았고 예수님의 젖먹이 시절 또 유년기 청소년기 시절을 다 보았고 그렇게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정도로 첫 정을 들였던 장남으로 예수님을 키웠고 길렀던 어머니 마리아 아닙니까? 지금 마리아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보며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몇 해 전에 제가 9살짜리 여자아이의 빈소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오열하다 진이 다 빠진 아이 엄마의 모습 보는 것 자체가 정말 저도 힘들더라고요. 자식이 조금만 손을 베어도 또 다쳐도 부모는 더 아픕니다. 모성애 가운데 비통과 슬픔에 빠져있을 어머니 마리아에게 지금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은 새로운 찐 패밀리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난 당신의 아들로 십자가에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난 당신과 인류를 구원하는 약속된 바로 그 메시아, 복음대로 성취하는 메시아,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를 선포해 주시는 겁니다. 조금 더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하는데 이때 사랑하시는 제자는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을 가리킵니다. 그 요한을 향해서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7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보라 네 어머니라. 여기서 어머니는 메테르라는 원어가 사용됐습니다. 아니 좀 전까지는 귀네 뭐 여사님 이러더니 여자여 하시더니 또 메테르 어머니라고 하시다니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걸까요? 이 메테르는 가족관계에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진짜 우리 엄마, 친엄마를 가리키는 말이죠. 그런데 제자 요한에게 이제 너의 메테르 어머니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혹자는 이 부분을 예수님의 효심, 효자 예수님, 마지막 순간까지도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 이리 전하기도 하는데 아니요, 이 부분은 예수님의 효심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이 이루시는 진짜 패밀리, 찐 패밀리를 정립하시고 세우시고 선포하시는 말씀이라 믿습니다. 피 한 방울 안 섞인 제자 요한과 마리아가 어머니와 아들이 되는 새로운 패밀리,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진짜 하늘나라 혈연관계가 가족이 되었음을, 주 안에 예수 피를 나눈 진짜 찐 패밀리가 되었음을 선언하시는 예수님의 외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형제님, 자매님 부르며 서로 주 안에 한 가족 된 것은 어쩌다 뭐 교회다 보니 친해져서 나름 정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예수 십자가로 성취하신 십자가 복음의 은혜로 예수 피로 우리는 찐 패밀리 가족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를 함께 지고 이제 십자가 복음이 말씀하시는 방향으로 함께 나아가는 십자가 패밀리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한 피를 믿음으로 수혈받아 한 핏줄된 혈연 공동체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주님 사랑을 함께 실천하는 사랑 공동체요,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는 말이 있죠. 피를 나눈 형제, 자매, 동기간은 여러분, 그런데 보시면 이런저런 이유로 남보다 못한 관계, 신음하는 관계 이야기들 우리 참 자주 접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 안에 찐 패밀리, 새로운 new family는 다릅니다. 우린 물보다 진한 피, 그냥 피가 아닙니다. 예수의 보배로운 피로 그 피를 나눈 찐 패밀리 우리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 안에 십자가로 이루신 십자가 패밀리답게 오늘 드린 찬양처럼 우린 주 안에 한 가족, 우리를 통해 하실 일 기대에 함께 주님 찬양하며 사랑하며 따라가는 그런 찐 패밀리로 함께 행진하는 저와 여러분, 이 땅의 교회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종합해서 원포인트 세워보겠습니다. 오늘 원포인트는 사랑한다 우리 패밀리입니다. 여러분, 가족은 싸우는 곳, 기재기하는 곳, 아기 다툼하는 곳, 경쟁하는 곳, 서로 깎아내리는 곳, 미워 죽겠는 곳, 그거는 가족의 모습이 아닙니다. 가족은 사랑해야 하는 공동체가 먼저입니다.
가족은 사랑하는 곳입니다. 특히나 예수님이 십자가로 이루어내신 십자가 패밀리에게 맞는 이야기, 그것은 바로 서로 깊이 진실되이 사랑하는 것이더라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그의 또 다른 서신서 요한일서에 수도 없이 사랑할 것을, 사랑을 실천할 것을 도전하고 도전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사랑하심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가 말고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맞습니다. 십자가 찐 패밀리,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사랑의 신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이 마리아를 끝까지 자신의 어머니로 모셨고 봉양했던 것처럼 개척교회인 마게도냐 교회가 일면식도 없는 곤경에 처한 예루살렘 교회를 자신들도 어려우면서 물심양면 도왔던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이 서로 돕고 나누고 돌보고 고아와 객과 과부를 섬기며 사랑했던 것처럼 세상이 알 수도 할 수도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십자가 찐 패밀리, 이것이 십자가를 통과한 패밀리의 삶인 것입니다. 물보다 진한 피로 우리 패밀리 된 저와 여러분이요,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은혜를 받아 누린 우리는 그게 당연합니다. 사랑한다 우리 패밀리, 그렇게 외쳐보며 그렇게 손에 손잡고 우리 주님 따라 가는 진짜 패밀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피로 한 가족 삼아주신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우리 공동체 가족들을, 우리 한 교회로 묶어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이제 십자가 주님 사랑으로 사랑하고 섬기며 찐 패밀리로 함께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십자가로 말미암아 물과 기름처럼 절대 하나 되어질 수 없는 우리를 십자가 찐 패밀리로 삼아주시고 묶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주님, 그런 십자가 패밀리 한 교회로 서게 하신 우리가 더 사랑하고 더 세워주고 더 아껴주며 십자가 사랑으로 똘똘 뭉쳐 십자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내고 보여주고 자랑하고 증거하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